당신을 다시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. 배고프군. 목도 마르고. 동전 같은 건 필요 없어. 어, 죽인다. 에너지 충전 백 퍼센트 확인! 당신은 이제부터 내 노예요.
넌 누구지?
나의 본명은 필립 팬드래건. 한족이 아닌 팬드래건 출신이요. 그것도 그들의 왕족 출신이지.
어머!
<laughs>
사, 살라딘?
엠블라.
당신이란 사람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?
엠블라, 난...
다가오지 마! 조금이라도 가까이 오면 죽여버리겠어.
이, 이 녀석이?
음!
너 잘 들어. 너는 그 마음 자세가 문제야.
어, 어. 엠블라.
다가오지 마! 당신 같은 사람 이젠 꼴도 보기 싫어!
엠블라, 제발! 으아!
꼴 좋군.
크리스티안.
그동안 미꾸라지처럼 잘도 빠져나갔다만 이젠 그 운도 다 한 것 같군.
크리스티안, 난...
닥쳐! 조안이 바로 너 때문에! 하긴 이제 와서 이런 얘기는 무슨 의미가 있겠어. 나에게 남은 것은 없어. 죽어버려!
안 돼!